네, 인투TV 철도 특집. 오늘도 또 이제 새로운 철도 내용을 가지고 좀 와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좀 다룰 곳은 서해선, 그리고 중부 내륙 고속철도, 남부 내륙 고속철도, 그리고 이제 인천발 KTX의 마지막 퍼즐인 제2공항철도, 이 정도인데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간단하게 설명하기 좀 이렇게 어렵죠.
네, 어렵죠. 서해선의 개요 정도만 이렇게.
네, 이제 일단 오늘의 요약은 그 국내 그 팔도, 남측 그 팔도가 다 공항으로, 인천공항으로 연결할 수 있는 길이 이제 열렸고, 그 마지막 퍼즐은 제2공항철도다.
예. 네. 네. 열렸다. 그렇죠.
그래서 서쪽부터 나열을 하면 서해선, 그다음에 그 호남선, 전라선, 경부선, 그다음에 중부내륙선, 중앙선, 동해선, 그리고 저 위쪽으로 경강선, 동서고속철도, 이 모든 고속철도가 다 인천공항으로 연결할 수 있다.
네. 네. 경강선.
직접 또는 환승을 통해서. 이게 핵심입니다.
결국은 모든 철도는 공항으로 향하자.
그렇죠.
예.
드디어 이제 인천공항이 관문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제 시대가 왔다고 하는 것이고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천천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서해선부터 한번 볼까요?
네, 서해선.
네.
서해선은 지금 현재 경인선 소사역에서 그 경기도 안산 그 원시까지 운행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내년 2022년 어디까지 가느냐?
네. 네. 네.
충남 홍성까지 갑니다.
홍성.
충남 홍성이 그 충남 도청이 있는 곳이죠.
한우가 맛있는 곳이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 이듬해 2023년에는 저기 그 김포공항을 거쳐서 저기까지 갑니다.
일산. 네.
일산까지 가고, 김포공항을 가기 전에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저희랑 만나죠. GTX B, D 만나죠.
XP. D도 만나죠. 예.
그래서 일산까지 가는 건데, 궁극적으로 그러면은 2023년에는 이 서해선이 익산에서 출발해서 홍성을 거쳐서 시흥시청을 오게 되는데, 그 시흥시청역이 이제 저기잖아요.
네. 네.
경강선 환승역이고, 그리고 초지역은 수인선 환승역이죠.
경강선이 이제 만나죠. 예, 예. 수인선이 만나는 데죠. 네.
그러면은 그 시흥시청역 혹은 초지역에서 저기랑 그 공항 수인선하고 만나기 때문에 이제 공항철도랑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고, 이 서해선 개통 시 그 충남 도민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인천의 충남 도민들이 한 대략 한 30% 이상 살잖아요.
초지요. 네. 네.
이분들이 이제 그 이 경강선 이 그 시흥시청역 광명역 구간을 공유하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충남 양승조 지사가 서해선 KTX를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이 서천, 보령, 홍성에서 광명역 또는 서울역으로 바로 KTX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예, 바로. 네.
이게 서해선 그 KTX의 요체입니다.
요체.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서해선이 이제 2023년에 일산 그리고 이제 군산, 익산까지 이제 연장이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재 그 이 서천에서 이른바 장항선이라고 했던 거, 장항에서 익산까지는 1단계 개통을 했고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홍성에서부터 저기 장항까지, 그 서천까지 이게 장항선인데 여기를 이제 복선 전철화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게 복선 전철을 한다는 얘기는 교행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KTX 고속열차가, KTX 이음 열차가 다닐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가능하다는 얘기죠. KTX 이음 열차는 이게 문이라고 그러죠. 그 뭐라 그럴까, 이게 그 높낮이.
그렇죠. 예, 저상 플랫폼에서도 갈 수 있고 고상 플랫폼에도 갈 수 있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고상 플랫폼에서도 그렇죠.
네, 네.
그게 이제 KTX 이음 열차.
그렇죠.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요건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이음이 나오기 때문에.
네. 좌석 좋네.
자, 그러면은 이제 중부내륙 고속철도를 좀 보겠습니다.
KTX. 예.
요거는 충주까지 올해 개통이 될 거라고 하시던데.
그렇죠. 그 경강선 부발역, 이천시 부발에 해당하는 곳에서 충주까지 올해 8월에 개통합니다.
네. 네. 8월 얼마 남았네요.
예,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단계적으로는 이제 후년 2023년 한 6월쯤에는 저기까지 갑니다.
네. 문경.
문경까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과업 구간이 어디냐면은 문경에서 상주 거쳐서 김천 구간이에요.
구미.
예, 구미까지. 요 구간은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동네 지금 문경, 상주, 구미 쪽 그 정치권과 지자체 분들이 고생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은 그 김천부터 이제 성주, 합천, 진주, 통영, 거제까지는 2027년에 남부 내륙 고속철도 개통합니다.
개통하죠.
그렇죠. 그러면은 문경하고 김천만 연결하면 전 구간 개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장내에 그 광주역 있잖아요. 지금 경인선 지금 경강선, 죄송합니다.
네.
경강선 그 광주역에서부터 그 SRT, 그렇죠.
경기도 광주입니다. 경기도 광주. 예, 예.
경기도 광주역에서부터 수서역까지 2027년도에 고속철도 개통합니다.
네.
이 내륙선입니다.
그렇죠.
중부 내륙선이고, 그러면은 수서에서부터 이제 그 거제까지 고속철도 개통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 인천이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부발역하고 광주역이 경강선 구간이에요.
네. 예. 예.
지금 이미 이제 개통한 구간이기 때문에 인천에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인천까지.
즉 송도역에서 출발한 KTX 이음이 광명을 지나서 광주역을 통해서 부발로 해서 충주, 문경, 김천, 합천, 진주, 통영까지 가는 거죠.
그렇죠. 거제까지. 거제까지, 거제까지, 거제까지.
거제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아, 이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통영에 가서 다찌에 가서 맛있는 걸 한 잔 먹을 수 있고, 합천, 가야산, 해인사 이런 거.
한 잔 먹고. 네.
원래 이제 해인사가 저기지 않습니까? 저희 그 팔만대장이 보장 우리 강화에서 만들었잖아요.
팔만대장경 있는 곳이죠. 예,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중부 내륙선, 남부 내륙선이 굉장히 중요한 노선입니다.
중요한, 예. 이게 저희가 어쨌든 인천 투데이잖아요.
그렇죠.
결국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철도는 인천공항으로 연결돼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 인천이 그 always 인천이죠.
인천. 모든 길이 인천으로 통한다.
예. 예, 이런 거 자막 나가는 거죠.
예, always 인천.
Always 인천.
예, 그렇죠.
그렇죠. 네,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제2공항철도가 핵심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게 이제 국가가 제4 국가철도망 계획, 국가 그 계획, 구축 계획에 이것이 들어가느냐가 초유의 관심사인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즉, 아직까지는 반반입니다. 반반이고, 이제 사업성이 잘 안 나온 것으로 좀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그, 이 수도권 뭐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인천공항이 대한민국 관문이지 않습니까?
반반. 네. 그렇죠. 관문이죠.
관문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지만 서해선, 경부선, 호남선, 전라선, 중부내륙선, 남부내륙선, 중앙선, 심지어 동해선, 그다음에 경강선, 이런 철도들이, 고속철도들이 다 제2공항철도를 통해서 이제 그 인천공항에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인천공항의 어떤 그 접근성도 개선되고 우리 국민들의 어떤 공항 이용 접근성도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네. 높아지죠. 네.
이 비행기는 정시성 확보하는 게 핵심이잖아요.
그렇죠.
정확한 시간에 정확하게 출발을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그 선진국 주요, 그러니까 세계 상위 이제 그 12공항을 보면은 모든 공항이, 국제공항이 다 고속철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인천공항하고 서해선, 경부호남선 이런 걸 다 연결하는 게 중요한데, 핵심은 송도에서 수인선을 타고 오다가 이제 바로 이제 수인선 타고 오다가 그 숭의역 부근에서 지하로 해서 영종도 인천공항으로 연결하게 되면 모든 고속철도가 다 인천공항으로 연결된다.
바로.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는 KTX 타고 인천공항 갈 일.
그렇죠. 그 맨 위에 있는 동서고속철도는 이제 애매해요. 거기는 이제 그 용산으로 와서 이제 서울역으로 해서 이제 기존에 있는 공항철도를 이용하면 되는데 그 외에 나머지 모든 고속철도는 다 이 수인선을 타고서 예, 인천공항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수인선의 이제 마지막에 기점이 송도역, 그렇죠?
그렇죠.
송도역부터 인천국제공항으로 가는 것이 이제 핵심이다.
그렇죠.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좀 정리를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아, 지금 좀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예.
네, 어떻게 좀 정리를 해볼까요? 서해선
서해선은 인천공항하고 연결하는 그 직접적인 연결은 어렵고요.
어렵죠.
초지역 또는 이제 그 시흥시청역 거기서 환승, 경강선을 환승하면 되고요.
그래서 환승, 네,
그러니까 초지역에서 수인선 환승, 시흥시청역에서 경강선 환승 이렇게 하면 이제 공항하고 이제 연결할 수 있고요.
네, 경강선 환승, 그렇죠. 네,
그다음에 경부선은 그 지금 이제 2025년도에 개통 예정이잖아요. 송도역. 그래서 송도역으로 오기 때문에 바로 그냥 수인선 타고 들어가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경부선도 그렇고 호남선 KTX도 그렇고.
그렇죠.
다만 지금 빠져 있는 게 어디냐면 여수, 순천, 남원, 전주 이쪽이 이제 전라선인데 전라선 그 인천발 KTX가 없어요.
여수. 전라선이죠, 전라선. 아쉽네요.
이거 해줘야 됩니다.
해야 돼요.
예, 이거 아우성 쳐야 돼요. 네, 네, 네.
이거는 해야 돼요.
여수 밤바다 보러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여수 밤바다 KTX로 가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경부선 제가 말씀드렸고, 중부내륙선, 남부내륙선, 그러니까 즉 거제, 통영, 진주, 합천, 의령, 성주, 그다음에 상주, 문경, 충주 이런 분들이 부발에서 수서로 가는 것도 있지만 거기서 바로 경강선 별도의 공사 필요 없습니다.
예. 예. 부발.
그냥 열차만 배치하면 돼요.
송도까지. 그래요. 송도까지.
예, 송도까지 올 수 있습니다.
네.
이거 아우성 쳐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수인선 타고 공항 갈 수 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지난달 1월 달에 저기 이제 얼마 전에 개통했잖아요. 중앙선.
네.
안동까지 가는 청량리에서 이게 서원주역에서 경강선하고 만나요.
네.
이것도 별도의 어떤 공사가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없어요.
이미 서원주역을 공유하기 때문에 2023년도에 이제 그 안동부터 의성, 영천 거쳐서 신경주까지 여기 개통하면 청량리에서부터 부산까지가 3시간대로 연결되잖아요.
예. 야.
야, 그러면 이제 그 이 영천, 의성, 안동, 영주, 단양, 제천 이런 분들도 서원주역에서 바로 환승 없이 경강선을 이용해서 송도로 와서 공항 갈 수 있다.
인천으로. 예. 그렇죠.
이것도 배치를 해줘야 되는 거죠.
예.
마지막 맨 동쪽. 그 포항은 이미 경부선 KTX 들어갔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이제 그 울진, 삼척, 동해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영덕. 예.
이런 분들은 이제 그 동해선을 타고 강릉으로 와서 경강선 바로 그렇습니다.
경강선. 그렇죠.
네. 이것도 인천으로 빼줘야죠.
빼야죠.
빼야죠. 이렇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그러면은 이제 그 명실공히 우리 인천국제공항이 송도역이 사통팔달, 예, 21세기 어떤 그 정말 진정한 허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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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그렇죠.
교통의 허브가 된다.
그 인천공항도 그렇게 해야 커지는 것이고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공항의 정시성도 확보가 되고 공항 이용객들의 어떤 편의성도 대폭 개선이 되고 장래에 나아가서는 이제 제2 여객터미널에서 강화로 해가지고 북한도 연결시켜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인천공항은 그 남한만의 어떤 관문이 아니라 우리 한반도의 동북아의 관문이기 때문에 다 연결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평화고속도로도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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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뭐 오해를 좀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공항 근처나 송도 근처에 뭐 집이 없으시다는 거, 그죠?
네, 그거는 뭐 <laughs> 저는 뭐 단언코 지금 근처에 제가 집이 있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laughs> 그건 없으시다는 거. <laughs> 예.
저는 그 소소한 미추홀구 구민으로서 네, 이 노선하고 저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네, 네, 네. 아니, 말씀만 들었을 때는 이게 이 정도의 효과를 볼 수 있으면 경제성도 충분히 확보가 될 것 같은데 어디서 좀 걸림돌인.
아, 근데 이제 뭐래 그 인천시가 이제 열심히 노력하겠죠.
네.
예, 뭐, 네, 우리 인천시 철도과가 제2공항 철도는 이제 우리 인천과 대한민국의 나아가서 한반도의 어떤 백년대계, 그러니까 철도야말로 사실은 녹색 교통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KTX 이음 열차는 에너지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기존 KTX 3000보다 탄소 에너지 사용이 훨씬 더 적어요.
네.
적은 에너지, 전기 에너지로 더 많은 그 인원을 실어 나를 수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이제 그 탄소 배출도 줄일 수 있고 그런 차세대 어떤 열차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준다고 하는 것은 저희가 후대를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KTX 이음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플랫폼에 따른 공사가 필요 없다.
없죠.
저상, 고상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열차다라는 거고, 예, 저희도 이제 인천투데이 이제 지역지로서 이 제2공항철도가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좀 반영될 수 있게 좀 노력을 하고 함께 열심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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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반영될 수 있게. 예. 네. 우리 시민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그 인투TV 철도 특집, 네, 이렇게 좀 다뤄봤는데요. 결국 그 오늘의 핵심은 공항은 정시성이 중요한데 대중교통 중에 정시성은 철도고 결국 제2공항철도가 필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인투TV 다음번엔 또 다른 철도 얘기로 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